안녕하세요. 많은 분들이 제가 처음 게임스톱 사태에 대해서 언급을 한 이후 벌어진 일련의 사건들에 대해서 추가적인 의견을 듣고 싶다고 하셨는데, 제가 너무 이 사건의 초기에 이 일을 다뤄서 종합적인 view를 놓친 만큼, 그리고 이게 어느새 단발성 해프닝 정도가 아니라 며칠 사이에 시장 전체를 뒤흔들 만큼 큰 일로 번졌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fully develop 될 때까지 기다려 보려고 해요. 다 지나고 나서야 보이는 그런 시기가 있는데 지금이 바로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다만 살짝 걱정이 되는 건 사람들이 굉장히 감정적이게 대응을 하고 있는데 주식 시장이라는 게 뭐 원래도 이성적이진 않지만 이 시장 구성원들의 감정이 어느 선을 넘어서 폭발해 버리는 시점이 오면 그 순간 시장이 마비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단순 시장 참여자로서도 염려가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게임스톱 사건을 두고 뭐 계층 갈등, 뭐 개미들의 반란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고 있는데 그 반란이라고 하면 그 반란의 끝에는 그걸 일으킨 주체들에게 훨씬 큰 무언가가 돌아가야 할 텐데 이게 공매가 많이 들어간 혹은 아무 상관없는 소형주들까지 몰려가서 주가를 너무 끌어올려 놓다 보니까 정작 그 과정에서 가장 큰 이익을 본 건 그런 주식들의 대주주격으로 있던 기관 투자자들, 실제로 이때다 싶어서 바로 exit한 기관들이 많기 때문에 리테일 투자자들 덕분에 급등한 여러 종목들에 걸쳐서, 그리고 또 이 모멘텀을 보고 롱 포지션을 잡기 시작한 여러 헤지펀드들도 돈을 많이 벌었고요. 처음 숏 잡았던 몇몇 헤지펀드들은 손실을 보고 exit했을지라도 그 이후에 새롭게 들어간 숏 포지션들도 많은데 이런 가격이 언제까지나 지속 가능할 수는 없고 언젠가는 이 버블이 터지게 될 텐데 그때가 되면 나중에 들어간 이 숏들은 이익을 보겠죠. 가장 마지막에 결국 피해를 보는 건 아마 기관은 아닐 겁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시장을 manipulate한 주체들에 대해서는 그게 뭐 개인이 됐던 기관이 됐던 모두 처벌을 받겠지만 사실 이 manipulation이라는 것도 정의하기 굉장히 애매하긴 한데 뭐 어쨌든 법적인 문제를 떠나서 사회적 담론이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은 분명히 있는데 뭐 아직 현재 진행형인 사태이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작년 여름 허드슨 강변에서 제가 제 소개를 처음 제대로 드렸던 영상에서 제 자신 이야기에 대한 글을 쓰고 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 글이 드디어 완성돼서 출간이 되었습니다.
책은 이렇게 생겼고요. 제가 아무래도 미국에 있다 보니까 항상 제 현물책을 받아보는 게 늦습니다. 저도 아직 직접 받아보지는 못했고요. 제목은 디앤서, 어느 월스트리트 트레이더의 다이어리입니다. 대부분 헤지펀드 트레이더로서의 경험을 풀고 있지만 사실은 제가 정말 아무것도 없는 빈손으로 미국 유학 왔던 대학생 시절부터 그리고 졸업을 앞두고 겪어야 했던 지난 2008년 리먼 사태 그리고 그 이후 탈변한 월스트리트 이야기부터 시작을 합니다. 2008년 이전의 월스트리트하고 2008년 이후의 월가는 매우 다르죠. 그리고 최근 이 코로나 사태로 촉발된 대격변기인 2020년 이전의 월가하고 2020년 이후의 월가 또한 매우 다르죠. 그리고 이 변화는 아직 현재 진행형이기도 하고요. 이런 역변의 순간순간에서 제가 실제로 보고 듣고 겪었던 제 자신에 대한 스토리이고요. 제가 기억하는 월스트리트 그리고 그 안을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한 사람 이야기입니다. 전부 실제 사건, 실제 에피소드, 실존 인물들을 바탕으로 하고 있고요. 특히 제가 실제 투자 사례 사건들을 굉장히 자세하게 묘사했기 때문에 그 투자건들을 집행했던 펀드명이라든지 해당 사건들 당시 제가 소속돼 있던 조직 이름은 밝힐 수 없었지만 그 외 모든 것들은 있는 그대로 가감없이 풀었고요. 최대한 솔직한 이야기를 쓰고 싶었어요. 짧고 부족하지만 제가 지난 10여 년 동안 몸담아 왔던 월가의 여러 조직들을 거치면서 배우고 느끼고 경험했던 것들을 있는 그대로 담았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제가 있던 투자의 세계, 특히 헤지펀드 세계에 대한 솔직한 일기를 공유해보고 싶었어요. 헤지펀드 같은 경우는 월가에서도 워낙 진입장벽이 높기도 하고 워낙 투자 전략이라던가 프로세스 자체가 베일에 가려져 있어서 공개되는 부분도 그게 의도적이지 않은 이상 절대 공개되지도 않고 그래서 저도 사실 그 업계에 발 담그기 전까지는 뭔가 어렴풋이만 알고 있던 세계였지 헤지펀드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거든요. 뭐 그렇다고 헤지펀드 다니는 뭐 업계 지인들, 선배들 붙잡고 아니 도대체 정확히 무슨 일을 어떻게 하는지 설명해줘 라고 질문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질문한다고 해도 그들이 제대로 대답해 주지도 않죠. 누군가가 인사이더로서 그 세계를 집중 조명해줬으면 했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서 결국 제가 직접 그 내부자들의 이야기를 풀어보았습니다. 뭐 월가 헤지펀드라고 하면 막연히 반감을 가지는 사람들이 매우 많은데 이건 뭐 한국이나 미국이나 당연히 제가 뭐 월가의 모든 기관들, 모든 헤지펀드들을 대변하는 입장은 절대 아니지만 그들이 모두 다 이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 세계에서 매일매일 알파를 쫓고 또 실제로 그 알파를 실현해 나가는데 전부를 바쳐가면서 기업 분석하고 필드 뛰고 포지션 구축하고 트레이딩 전략 짜면서 가치 투자에 대해서 그리고 투자의 가치에 대해서 치열하게 고민해 나가는 사람들도 많아요. 우리가 기관이라고 하지만 결국 그 기관도 개인들이 모인 집단이잖아요. 결국 그 투자를 위해 하는 고민들은 기관이나 개인이나 다 똑같기 때문에 이걸 업으로 평생 하면서 오랜 시간 알파를 실현해 나갔던 헤지펀드 매니저들을 제가 바로 옆에서 지켜보면서 배운 것들에 대한 기록이기도 합니다. 당연히 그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도 하고 실패도 해요. 아예 업계를 떠나버려야 할 정도로 큰 투자 실패를 했던 헤지펀드 매니저의 이야기, 그리고 제 자신이 했던 실패 사례에 대해서도 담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실패한 사례에서 훨씬 더 많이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실패담에 대한 이야기를 훨씬 더 자세히 썼어요. 요즘 미국에서나 한국에서나 이 공매도에 대한 이야기가 많은데, 아이러니하게도 제가 펀드에 있으면서 가장 크게 성공했던 투자도 공매도 건이었고, 또 반대로 가장 크게 실패했던 투자 사례도 공매도 건이었습니다. 이 공매도 스토리도 책에서 풀어봤어요. 헤지펀드 트레이더 이야기라는 게 이게 아무도 하지 않으려는 이야기일 수는 있지만 아무도 듣고 싶지 않은 이야기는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너무 무겁게만 얘기한 것 같은데 사실 재미있는 에피소드도 많고 이게 한 사람의 성장 스토리라고 생각하시고 읽으면 심지어 주식에 아무 관심 없는 분들도 쉽게 그리고 재밌게 읽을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제 이야기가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